우와, 됐다!
그럼 저 거 충전하고 올게요, 여러분.
궁금하다. 한 명도 안 들어오는데?
주소 제가 이거 끄면은 거기다가 태그해 놓을게요.
한 명도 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잖아.
<laughs> 한 명도 안 들어오는데?
할게요. 충전해야 돼.
어머, 오빠 나도 이백, 이백칠십 명이나 들어와서 방금 켰는데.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 할 일도 없는데 라이브 해.
오백 명, 이백 명.
오백 명, 오백 명, 오, 그 육백 명, 육백 명. <laughs>
그래. 안녕하세요. 이거 저쪽을 보는데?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원래 원래 이게 합방하면서 끄는
<laughs> 뭐야.
근데
거잖아.
아.
웃는 게 되게 예쁘다.
오, 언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쪽 반대 방향으로?
응?
어, 이게 딱 앉아있으면 내 그거 뭐가 여기가 맞지? 지금 오른쪽, 오른쪽 허벅지
열린.
오빠.
여기까지 아파. 응? 아, 안녕하세요.
민서 아빠도 나와줘. 내 첫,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내 첫 라이브야.
안녕하세요.
오, 많이 들어왔어.
진짜?
천삼백사십 명.
저거 첫 라이브야?
엄청 많이 엄청 많이
많이 들어왔어.
첫 라이브.
보네. 왜 여태 안 했어요?
저요? 라이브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제가?
야, 너 근데 여기서 하지 말고 유튜브에서 해야지.
아니야. 맞다, 유튜브 라이브를 해야 되네.
천오백 명.
그래?
막 올라오고.
우와! 우와, 역시 여진 언니의 파워가 이렇게 크구나. 나 여진 언니 옆에만 딱 붙어 있어야지.
유튜브 라이브는 막 심지어 그것도 되잖아.
<laughs>
돈도 줘, 유튜브 라이브는.
진짜?
어, 우리 그때 빈플렉스랑 유튜브 라이브 했는데.
얼마 줘?
어, 고모님, 나 이거 사진 좀 골라봐, 메인 사진.
어, 고모님!
자, 이제 네 건 내가 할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밑에 이거 뺄까? 이거를 화면, 이 밑에가 울룩, 울퉁불퉁해서 그런 것 같아.
상욱, 어머, 이거 왜 이래?
하루에 몇 번씩 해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일어나서 또
어, 미안. 아빠 전화.
<laughs> 민서야, 왜 한숨을 쉬어? 아빠 전화가 왔는데. 왜 한숨을, 어, 한숨 어떻게 쉬는 거야? 어, 왜? 아빠 전화 와서 속상해서? 어, 한숨 나와. 어, 한숨이 나오는구나. 태호야, 왜 오면 안 돼?
어, 이제 안 된대. 이제 그만이래.
같이 놀자, 언니들이랑. 혼자 놀자. 아, 같이 놀자, 언니들이. 왜?
자, 민서.
뭐해?
순간순간이.
빨리 골라봐.
나, 나 전신으로 옷 입고 있는 거 할까?
그래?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좀 멀리 있는 걸 해야지 잘, 어, 그래서 그거 해.
이제
이거?
응.
좀 이따 가야 돼, 민서. 엄마 아빠 늦었어. 이거 보자.
야, 너 라이브 켜놨어.
뽀로로 오랜만에.
정신 차리고 빨리. <laughs>
그래서?
응. 민서 한숨 어떻게 쉬는 거라 그랬지? 근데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민서야. 알았지? 아빠 전화가 와서 속상해서.
이건 좀 그렇잖아.
그렇게 하면은 너무 크게 나와, 얼굴이.
아, 멀리 있는 거?
응.
나 멀리 서 있는데 가서 있었잖아. 아, 진짜.
어, 그거 예뻤어.
몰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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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딘 것 같아.
어, 이거 예뻐. 아무나 해. 아무거나 하라고. 응.
음, 내가, 내가 길게 서 있었던 게 있었는데.
아, 어디서 뭐 냄새가 나지? 어, 얘, 잠깐만요.
왠지 아니 근데 왜 그 디스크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해요.
왜
됐다, 됐다.
됐다.
근육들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숨 쉴 때 여기가
오예, 나 임여진 언니의 <laughs> 팔로워들이 천오백 명이나 들어와 주셨어요.
근육통?
예련님 안 나오세요? <laughs> 지금 켜놓고 안 나와. 저 라이브 처음이에요.
근데
아, 라이브를 배웠어요. 여진 언니한테. 민서 너무 귀엽죠? 감사해요.
꽤 오래 가네.
저 사실은 이 무스탕 언니 집, 집에 굴러다니는 거 제가 <laughs> 라이브 키려고 <laughs> 입고 나왔어요. 맞죠, 언니?
음.
사실 사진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라이브를 할 줄 몰랐어요.
아까 거였구나.
무스탕 사이즈는 이거는 스몰이래요. 맞죠?
음. 저 근데 혹시 이거 충전 좀 될까요?
스몰 입고 감사합니다.
최근 거 십사 일.
이거는 그냥 음, 아무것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정샘물 쿠션은 정샘물 쿠션
근데 우리 막판 해놔도 돼요. 응.
저기 그 저기 좀 이따 가야
라이트.
십 분만 있다 가자.
돼.
십 분만 있다 가야 된대요.
아니, 우리 왜냐면 오늘 거기 가야지.
아, 언니 오늘 잔나비 보러 간대요.
나 우리 인사 좀 하고 올게. 어, 어디 갔어, 다?
몰라. 그 놀고 있어.
화면 닦아줄래? 화면?
에, 또 어디 갔어요?
에이대.
됐나? 저는 리프팅 가끔 스킨, 스킨 보톡스? 그걸로 리프팅하고 리쥬란 맞아요.
안녕하세요.
리쥬란. 리쥬란 맞아봤어요?
저는 화장품을 살, 태어나서 돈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 나 리쥬란 화장품 줄게.
저는 태어나서 얼굴에 뭐 시술도 해본 적 없고 뭐 마사지도 태어나서 한 다섯 번 받아봤어요.
진짜 좋아. 그럴까요? 근데 라이브는 어떻게 하면 그냥 내가 킬게요 하면 키는 거 아니면 그냥 별 그거 없이 그냥
그냥 키는 거예요, 그냥. 예.
그 뭐 물어보는 거? 제주도예요? 좋겠다. 정샘물 이거 그냥 쿠션, 그냥 이 쿠션인데? 제가 저 한 열 통 정도 썼어요. 라이트.
음료 두 잔 하시는
제주도
잔나비가 뭐냐면 가수 아니에요?
맞아요.
가수 표정 뭐야?
잔나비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세요.
아, 진짜?
잔나비가 원숭이잖아.
운동은요, 저는 아주 많이 돌아다녀요. 소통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제가 오늘 처음 입었는데 이 무스탕은 정말 최고예요. 정말 막 가볍고 이런 단추 디자인 너무 예쁘고 리쥬란은 이렇게 이렇게 맞는 시술인데 음... 핫 코스메틱도 있어요. 근데 코스메틱이 너무 좋아요. 햇님아, 우리 햇님이 너무 착해요. 진짜요? 일어나 보실... 네. 저 김장하려고요. 일어나 볼게요. 꽃님이 아빠, 저 일어나래요.
네. 네, 비춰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비춰드리면 됩니까? 이렇게 비춰드릴까요?
이건 지금 소매를 한번 접은 거고요. 이렇게 피면 좀 더 길어져요. 근데 저는 소매를 이렇게 걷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얇아가지고 그냥 안에다 좀 셔츠를 입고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백 퍼센트 여기 안에가 다 엄청 따뜻한데 엄청 가벼워. 그래서 저는 약간 아, 이거 다 빌려줘? 약간 이런 가디건 같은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요. 이렇게 추울 때 목도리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색깔로. 예쁘죠? 바지는 약간 통바지 입었어. 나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왜 저한테 그걸 물어보세요?
사장님.
민서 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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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습니다.
사장님. <laughs> 사장님. 네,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가벼워. 저는 샘플 언니 거 빌려 입었는데 주문하면 한 달 걸린다 그래서 그냥 가져가려고요. <laughs> 무스탕 브랜드는 일레븐 에이엠에서 살 수 있어요. 지금 일레븐 에이엠 사실 내일 마감이라는데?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니까요. 저 와이프 하는 일에 전혀 관심 없고 싫어해요.
관심 가져주세요. <laughs> 아, 싫어해요.
먹는 거는 가끔 잘 먹어줘요. 예.
바지는 프레임인가? 무스탕 달라고 하세요. 네, 달라고 하려고. 이거 입고 집에 가려고요. <laughs> 언니 어디 갔어? 도망간 것 같은데 나 달라고 할까봐?
밖에 또 되게 많은 분들이 와 계셔가지고
음,
이거 뭐야?
인사해.
아, 이게 나는 화면이 좀 이상하게 나와.
응.
뭐야, 아직도 해?
음, 지금 이거 열심히 홍보하고 계셔가지고
이거 이 서달라 그래서 내가 서서 다, 다 해줬어 지금.
나한테 모델료 말씀을 하시길래 저한테는 번지수 잘못 찾으신 것 같다고.
키가 백칠십이라서 놀랐어.
네, 일레븐 에이엠에서 지금 pre-order 중인데 오늘까지래요.
그러네, 키가 크네. <laughs>
어떻게?
갑자기? <laughs> 그렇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돼볼 일이 없어가지고.
이거 봐봐. 이렇게
<laughs>
어?
어때?
김잘남이래.
이거 꼭 사세요.
이거 맞아?
꼭 주사원 여기 있어요.
맞는 거
안 돼. 유튜브 들어가서 보세요.
민서야 놀고 싶대.
꼭 사세요.
태호 오빠가.
나도 이거 파는 거야.
언제까지인지 알려주래.
이거 파는 거야.
어떤 거요? 위 아래 다요?
아니, 바지는 끝났고 가디건.
아이보리색 없어요?
있습니다.
이건 캐시미어인가요?
캐시미어 오 퍼센트입니다.
나머진 뭔가요?
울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울 구십오 퍼센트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엄청 보들보들해. 근데 캐시미어라고 믿겠어.
음, 맞습니다.
바지도 너무 편해 보이고.
바지는 끝났습니다.
끝났어.
민폐래. 이제 앉아.
왜 이렇게 너무 금, 왜 이렇게 금, 금방 끝나요? 나도 이제 가야 되겠다. 가자, 꽃님아. 햇님아. <laughs> 아니, 이렇게 이름 하나만 해.
여기도 다, 어? 햇님이야. 이름 하나야.
음. 그러니까 얘가 꽃님이잖아.
어.
너 뭐 먹어, 민서야? 아, 뭐.
옷빨이 다르대.
어, 이렇게 봐.
옷빨이 다르대. 어, 민서 이제 집에 갈까?
바지는 프레임인 것 같아요. 프레임? 프레임.
아니, 유튜브 라이브로 해.
<laughs> 나 언니 만나면 가끔 하지 마.
My fami, favorite, 아니, favorite family래.
재밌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인형인 줄 알았다, 차예련이. 근데, 근데 사진빨이 안 받아.
에이.
두 분 다, 그치?
언니는, 언니 진짜 예쁘지.
실물이 훨씬 나아요.
키가 커요, 제가. 근데 저 이 무스탕은 진짜 계속 계속 설명했더니 하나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어, 안 그래도 뺏으려고요. <laughs> 그 정도, 그 정도 홍보했으면 하나 받으래.
새거 줄게, 새거. 새거 줄게, 새거.
핸드폰? 엄마 거? 엄마 거 지금 뭐 하고 있는데 금방 줄게.
어.
어.
야, 너는 막 외국인이 들어오네.
인사할래? 나, 음.
Love your dog.
음, 어?
응? 성격 되게 좋아.
가족들 앞에서 방귀 낀 적 있냐고요? 그럼요.
진짜?
어, 어떻게 참어. <laughs> 병, 병나요.
어, 진짜? 주상욱님 같은 남자 어디서 만나니?
주상욱 같은 남자는 여기 성수동 오시면 여기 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착해. 오빠, 주변이 화 안 내는 거 봤지?
응?
나 와이프 짜증 안 내는 거.
없잖아, 오늘. 왜 그래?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좀 이상해요.
주상욱이에요.
네.
나? 재밌네.
괜찮아. 나는 한 십 년째 이러고 있어도 난 너무 익숙해요.
심심할 때 켜.
저 심심할 때 한번 켜볼게요. 주상욱이죠? 주상욱이에요. 주상욱이다.
민수 왜 한숨을 쉬어?
네, 안녕하세요.
한번 잠깐 인사해줘, 오빠.
어머, 어머.
어?
아빠, 민서가 한숨을 쉬었어요.
이게, 어, 왜 그래? 왜 그래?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민서야?
이게, 하고 이게 댓글을 잘 봐야 돼.
이거 하는 건가 봐.
소통을 해야 돼. 왜냐면 일방향으로 계속 떠들면 안
<laughs> 아,
그 댓글을 읽어주는 거야.
되고, 어, 어, 그거, 그게 이제 프로야.
그쵸?
어, 나가.
프로야.
음,
그게 오랜만에 하면 근데 잘 안 되더라고.
아주 나가.
놔준다고?
왜냐면 내 얼굴을 자꾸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잘, 잘 나와야 되니까.
그, 그게 안 되고 댓글을 봐, 읽어줘야 돼.
그러니까 댓글을 다 놓쳐.
아니야, 나 그, 저기 누구야. 낚시하면서 라방 한번 해봤어.
아니,
아, 갈 거야, 이제. 가야 돼.
우리 이제 가야지.
갈 거야. 집에 가서 봐, 집에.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배우님이니까 그런 게 없겠지.
마누라, 자, 이제 해.
자, 언니 인사. 자,
저 여기 너무 잔나비 보러 가야 돼가지고.
음, 잔나비 보고 오세요. 저는 서.
우리 햇님이 좀 봐주세요, 이 햇님.
네, 햇님인 제가 볼게요. 햇님아, 가자!
어?
가자! 햇님이 가자! 햇님이 저는 갈게요.
네네네네.
제가 한 번에 정리해야 되니까.
죄송해요.
네, 감사해요. 조만간, 조만간 또 제가 갑자기 틀게요.
오늘은 안 된대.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틀, 틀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민서, 우리 이제 집에 가자.
인석 가야 돼, 이제.
네, 집에서 요리 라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네.
유튜브만 하고.
유튜브로 하래요, 언니가 자꾸. 자, 인사할게요. 안녕. 어떻게 끄는 거예요?
X 누르고.